안녕하세요. 저희는 블루
레몬?
에이드!
입니다.
입니다.
와!
저는 겹으로 쌓인 기억 속 일상의 사물을 소재로 도자 작업을 하고 있는 정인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양요셉이고요. 주로 가구나 소품 같은 것을 디자인하고 직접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얼리와 오브제를 만들고 있는 한희섭입니다.
저희 작품의 모티브는 앙리 마티스의 춤이라는 평면 회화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 작품을 입체 작업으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저희 작품을 보시면 알겠지만 컬러가 블루, 오렌지 계열도 있고요. 여기 색깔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앙리 마티스의 춤에서 채용된 컬러고요. 배경색과 메인 색깔이 반전된 걸 알 수 있어요. 저희는 이제 블루를 주제로 하다 보니 저희 메인 작품을 블루로 채용을 했습니다.
요즘에 많은 플랫폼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라는 플랫폼에서 수소문해서 직접 받아서 온 것이고요. 제품을 주신 분들에게 interview를 통해서 뭐 필요한 굿즈나 이런 상품을 개별적으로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저희 구글 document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요. 추후에 이제 준비되는 대로 하루에 두세 개씩 올릴 예정이니까요. 저희의 이 완성의 작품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히스토리를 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집콕 생활이 길어지면서 사람들이 집안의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것을 많이 바꾸게 되면서 오래돼서 사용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질려버린 사물들을 많이 버리거나 중고 거래 거기에 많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번 전시를 기획해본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일상이지만 과거에 대한 삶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의미도 함께 담고 싶었어요.
처음에는 가구를 받기로는 했었는데 가구의 상태가 다 다르고 이미 사용된 가구이기 때문에 어떻게 작업을 할지는 받고 나서 생각을 하는 식으로 했어요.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용도로서의 기능은 잊어버린 상태로 온 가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다른 방식으로 가구를 표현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이 공간에 맞는 미적인 요소를 담아서 표현하는 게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여지는 것, 시각적인 것, 이런 것을 통해서 대중들이 어떠한 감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사물들 중에서 저희가 첫 번째로 받았던 밥상이 있었어요. 밥상이 그 아주머니께서 처음 시집을 오셨을 때 혼수로 가지고 오셨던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자녀분들께서 그 유년 시절 때부터 계속 사용을 했던 것처럼 글씨라든지 낙서 같은 것도 같이 적혀 있긴 했었는데 그것을 사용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그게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엄청나게 많이 고민을 했던 작품이에요. 의자를 이렇게 반을 자르고 나니까 정적인 거예요. 그래서 엄청 고민을 많이 하다가 사람이 빨리빨리 이렇게 움직일 때 잔상이 남잖아요. 잔상을 표현하고자 다리들을 여러 개를 붙여서 표현을 해본 작품입니다.
이 작품도 되게 애를 많이 먹었던 작품이에요. 왜냐면 균형 잡는 거에도 고생을 했고 바퀴와 이 다리와 이 많은 요소들이 서로 어우러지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사이에서 어떻게 율동감을 줄지, 어떤 부분에서 포인트를 줄지.
이거 자전거 직접 타신 거 아니었어요, 원래?
맞아요. 제 자전거를 가져온 거거든요. 탈 일도 없고 많이 녹슬고 해서 내 아이를 다시 살려보자 라는 의미에서 저희 자전거를 가져와서 직접 작업을 했습니다.
이게 가장 마음에 드는데 통일감 있는 그런 형식의 일자 라인이 있잖아요. 이런 게 다르게 쓰여진 가구들이에요. 올라가면서 어디로 향한 듯한 모습을 갖고 있어서 뭐 저희가 앞으로의 쭉쭉 뻗어가는 인생 같은 거를 생각할 수도 있고.